오늘 저는 앞으로 20시간 동안 화공열역학에 대해서 강의를 하라고 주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를 소개하자면은 저는 이제 상평형 쪽을 전공해갖고 작년까지 여기 서울대학교 화학생물공학부 교수하다가 은퇴하고 집에서 놀다가 갑자기 차출돼서 나왔습니다. 열역학이 중요하긴 하지만 첨단 학문이 아니라서 그런지 뭐 제 후임자를 안 뽑았더라고요. 열역학 전공하신 분을 안 뽑아서 아마 저한테 오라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냥 제 소개는 뭐 은퇴한 교수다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 여러분들 이제 신청하실 때 그걸 좀 봤습니다. 처음에 제가 들은 거는 한 입사 4, 5년 차에 이제 간부사원이 되려고 그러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제 화공열역학 쪽에 얘기를 좀 해서 refresh하는 역할을 해주면 좋겠다. 이제 원래 그랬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렇게 신청한 걸 보니까 이사님서부터 뭐 대리까지, 내가 원한 건 대리였는데 이사님부터 대리까지 쭉 있고, 이쪽으로는 뭐 박사서부터 석사, 학사까지 물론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다 focusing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혹시 문과 출신이 계십니까? 다 이공계 출신이죠. 그럼 chemical engineer background 아니신 분 한번 손 들어봐 주실래요? 기계나 뭐, 예, 예상한 대로 한 반쯤이네요. 그래서 저희 서울대학교 학부에서 쓰고, 뭐 한국에 뭐 거의 뭐 한 50% 이상 대학교가 학부 교재로 쓰는 책이 아마 Introduction to Chemical Engineering Thermodynamics인데, 20시간에 해야 되니까 뭐 다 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chemical engineering background를 가졌던 아니던 간에 지금 다 process engineering 그 area에서 지금 일하시는 분이라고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process engineer가 뭐 항상 하는 게 이제 뭔가 계산을 하죠. 계산. 뭔가 계산을 많이 해요. 그래서 우리가 chemical engineer들이 주로 하는 일 중에 계산하는 게, 제일 많이 쓰는 게 물론 material balance 쓰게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또 에너지 밸런스 쓰게 됩니다. 에너지 밸런스. 그 다음에 뭐 유체 다루시는 분은 momentum balance 쓰게 되죠. 그리고 이제 분리공정이나 separation process 그런 거 하시는 분들은 상평형 밸런스 쓰게 됩니다. 그리고 물론 이제 마지막에 money balance까지 써야 하여튼 밸런스하고 다들 친숙하신 분일 텐데 그 중에 열역학 area에서 다루는 밸런스는 material balance, 에너지 밸런스, 그 다음에 상평형 밸런스 이 세 개가 되겠습니다. 물론 엔트로피 밸런스 같은 것도 있지만 현실적으로 엔트로피는 뭐 어려우니까 그건 제끼고 또 momentum balance는 유체역학 area에 들어가는 거니까 열역학에서는 다루지 않습니다. 그래서 material balance, 에너지 balance, equilibrium balance 이 세 개 쓰는데 필요한 거가 뭔가 잠깐 생각을 해봤습니다. Material balance는 물론 mass를 쭉 counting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process engineer이기 때문에 연속식 공정에 대해서 익숙하리라고 생각됩니다. 물론 21세기에는 뭐 batch로 하는 게 많다. 뭐 소품종 뭐죠? 아, 다품종 소량 생산 뭐 어쩌고 해서 batch로 하는 것도 많지만 아직까지는 그냥 연속식으로 하는 게 많기 때문에 continuous process에서 mass를 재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별로 뾰족한 방법이 없습니다. 그죠? Continuous process로 mass를 재는 방법이 없어요. 그 대부분은 유량을 재죠. 유량. 유량을 재는데 유량이라는 거는 뭐 볼륨하고 상관되는 거기 때문에 볼륨은 온도 압력이 달라지면 달라져서 밸런스를 세울 수가 없습니다. 그죠? 언제나 같은 온도 압력이면 물론 뭐 유량으로 하든 뭐로 하든 상관이 없습니다만. 그래서 mass balance를 쓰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제일 필요한 게 density를 알아야 되겠습니다. 유량을 잰 다음에 거기 density를 곱해야만 이제 mass가 되니까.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순수 유체 특성에 대해서 PVT relation에 대해서 PVT relation이라고 그러지만 뭐 대개 density를 알기 위해서 이제 온도 압력을 재갖고 density 구하는 방법이 뭐 이제 3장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너지 밸런스를 쓰기 위해서는 물론 뭐 internal 에너지가 제일 먼저 나오지만은 연속 공정이니 많지 엔탈피를 계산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유체 특성에서 이제 엔탈피, 엔트로피 뭐 하여간 이런 거 계산하는 것들이 지금 새로운 거 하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 예전에 다 배우셨던 <laughs> 그런 거니까. 그래서 엔탈피 계산하는 방식을 다시 한번 이제 리뷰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제 equilibrium balance 하는 데 대해서 아무래도 뭐 mass balance, energy balance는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알 것 같기 때문에 그거는 그냥 간단하게 하고, 이쪽 10장서부터 12장까지는, 14장까지는 그 상평형에 관한 주제들을 이 책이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을 이제 추려서 제가 강의하던 내용들을 여기 추려서 여기다 이제 텍스트로 모아놨는데 보니까 무지하게 많더라고요. <laughs> 20시간에 다 할 내용은 아니지만 이게 여러분 처음 배우는 게 아니고 옛날에 알던 거 이렇게 다시 한번 리프레시하는 그런 생각으로 그냥 빠르게 진행해서 20시간 안에 해보려고 했는데 뭐 아무리 생각해봐도 다 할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지만 최대한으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혹시 이 책으로 다 하셨습니까? 이 책을 보신 적이 있는 분 한번 손 들어봐 주십시오. 화공과 출신들은 대부분 다 봤을 텐데 무슨 대학을 막론하고 과학원만 안 하던가요? 뭐 딴 데는 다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기계 전공이나 뭐 이런 전공이라도 기계에 있는 화공하고 열역학하고 화학공학 열역학하고 거의 같습니다. 오히려 유체 그런 거는 기계공학 열역학, 기계 쪽에서 하는 열역학이 훨씬 더 세게 하죠. 근데 화학공학은 이제 반응이 들어오고 뭐 이렇게 믹스처 다루는 게 조금 다른데 요즘은 뭐 기계에서도 생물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다 하기 때문에 요즘 졸업하신 분들한테는 뭐 아주 familiar하지만 오래전에 기계과나 조선과나 항공과 이런 데 하신 분들한테는 좀 조금 다른 내용, 뒷 파트는 조금 익숙지 않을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화공기계 말고 다른 과 하신 분들은 열역학이 워낙에 이제 뭐 펀더멘탈한 과목이니까 물리화학이라든지 이런 다른 이름으로라도 하여튼 화학 전공하신 분들은 다 한 번쯤은 들어봤을 내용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해가 안 되면 바로바로 질문해 주십시오. 이해가 안 되는 건 뭐 없으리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렇습니다. 처음에 열역학의 범위라고 뭐 엄청나게 얘기했습니다만은 뭐 대단한 건 아닙니다.
Thermodynamics, 영어로 thermodynamics죠. 그래서 thermo가 열, dynamics 운동, 뭐 일, 뭐 이딴 거기 때문에 열과 일이 어떤 관련을 갖고 있느냐 하는 그겁니다. 그래서 이런 열역학이 발전하기 시작한 게 증기기관이 나오면서 이 기관에다가 얼마나 석탄을 넣어야 일을 할 것인가, 내지는 뭐 이만큼 일을 하려면 얼마나 석탄을 넣어야 되나, 뭐 이딴 거 생각하면서 그다음에 어떤 기관이 더 같은 일을 갖고 좋은 일을 많이 하냐, 뭐 이런 걸 갖고 하면서 시작된 게 이제 열역학 일부, 그때는 무슨 뭐 열역학이란 얘기 없이 그냥 다 일반적인 학문으로서 했습니다만은 열역학 1법칙, 2법칙, 뭐 3법, 나중엔 3법칙 뭐 이런 것들이 나와서 그런 걸 하면서 이제 한 것이 이제 열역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열역학이 상당히 기초 학문이고 그러기 때문에 뭐 외우는 거 그런 거보다는 fundamental한 간단한 법칙으로부터 쭉 유도되는 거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게 1법칙, 2법칙입니다. 근데 그렇지만은 이제 3법칙이 있는 거는 나중에 보니까 3법칙도 필요해서 한 거지만 처음 formulation 하는 데는 이제 1법칙하고 2법칙이 있으면 되겠죠. 그런데 이제 pure fluid에서 기계공학 열역학이, 화학공학이라는 거는 19세기 후반부부터 생긴 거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그냥 열역학 그러면 기계 쪽에서 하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열과 기관 뭐 이런 거 했었는데 이제 깁스 에너지, 여러분들이 나중에 들을 깁스 에너지, 깁스 선생님 나오면 또 이게 믹스처도 다룰 수 있다, 열역학이. 그래서 거기서부터 이제 기계과가 약간 취약해지기 시작하죠. 믹스처 다루는 데부터. 거기다 이제 반응까지 들어가면은 이제 그건 화학공학 열역학이 되는 거예요. Principle 자체는 열역학이지만 어떻게 apply 하느냐에 따라서. 그래서 거기다 반응 같은 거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열역학이 그럼 뭐 다 하냐? 그렇지 않습니다. 열역학은 이 경로를 못 보고 상태가 평형에서 평형으로 했을 때 평형이 된 다음에 어떻게 될 건가만 예측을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일어나는 거는 경로를 알아야 되는데 경로는 잘 모르고 평형에서 평형, 평형 상태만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시간이 변수가 아니에요. 시간이 변수가 아니다는 거는 이제 계산이 굉장히 심플하다는 얘기죠. 바꿔 말하면 실제로 해결할 수 있는 거 별로 없다, 그런 얘기랑 똑같은 겁니다. 시간이 굉장히 중요해요. 시간은 돈이잖아요. 시간을 함수로 치우지 않기 때문에 좀 어려워요. 그 대신 시간을 함수로 치지 않기 때문에 편미분 방정식 푸는 대신에 미분 방정식만 풀면 되고 차원이 하나씩 낮아지는 겁니다. 굉장히 그러니까 계산하는 데는 뭐 엄청난 advantage죠. Advantage인데 실제 답을 모릅니다. 이 time의 변수로 알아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무한한 시간이 흘러서 평형이 됐다 그러면 이렇게 된다 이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계산이 간단하고 뭐 답을 낼 수 있는 건 좋지만 현실이 아니에요. 그래서 흔히 하는 게 많이 계산이나 많이 operation 해보면은 평형치에 얼마 정도까지 가더라 하는 경험상의 efficiency라는 개념을 갖고 이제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계산은 간단하게 플러스 거기다 경험을 넣어서 efficiency라서 최종 답안을 내는 거예요. 그 답을 내려면 시간의 함수로 쭉 풀어야 되는데 그건 풀기가 굉장히 어려우니까 요즘은 뭐 컴퓨터가 발전해서 뭐 풀 수 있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뭐 풀 수 없습니다. 그리고 방정식 세울 때 이미 simplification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simplification 해서 수식으로 놓은 방정식을 아무리 정확하게 time에 dependent하게 풀어도 이미 앞에서 simplify한 걔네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 아무리 죽자고 풀어도 정확한 게 아니니까 그렇게 풀 바에는 그냥 이렇게 해서 경험칙으로 해서 하자. 뭐 그래서 열역학이 아직 버티고 있는 겁니다. 아니면 뭐 요새 이세돌 이기는 거 보니까 컴퓨터가 무지하던데 그냥 시간 variable로 다 풀어서 하면 뭐 열역학이 없어져야 됐겠죠. 그렇지만 아직도 살아있는 거는 뭐 그런 이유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속도 개념이 들어가는 거. 속도 개념이라는 건 시간 개념 들어가는 거랑 똑같습니다. 속도가 안 되는데 왜 그러냐? 여기 있습니다. Rate를 알고 싶으면 추진력과 저항, 저항의 함수인데 추진력, driving force는 열역학적으로 계산이 됩니다. 여기서 하고 저기하고 농도 차이가 얼마 되냐, 온도 차이가 얼마 되냐, 이딴 거 계산할 수 있으면 압력 차이가 얼마 되냐. 근데 저항은 그게 그때그때 달라요. Case by case로 다 다릅니다. 그래서 두 개를 알아야 계산하는데 하나 모르니까 못 계산하는 거죠. Driving force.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저항이 없다면 뭐 이런 황당무계한 가정을 세워서 저항이 없다면이라고 계산해서 그 다음에 저항이 없다고 그랬으니까 저항이 있으면 이거에 20%쯤 될 거다. 뭐 이렇게 계산하는 거죠. 그걸 염두에 두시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걸 빼면 열역학적 그라운드로 들어오면 굉장히 엄밀한 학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건 뭐 일정에 나오는 거라 그냥 생각하는데 이 차원과 단위, 계산하는 사람은 항상 차원과 단위를 생각해야 되겠죠. equation이 맞냐 뭐 어쩌냐 그런 거는 차원이 맞나 안 맞나 체크해야 되고 실제로 계산하려면 단위들이 똑같은가, 단위가 똑같아야 더하기 같은 거 하잖아요. 그래서 차원과 단위는 해야 되겠다 뭐 그런 겁니다. 뭐 이런 건 다 여기 양을 나타내는 거, 힘이 좀 이제 문제인데, 아니, 문제가 아니라 계산상의 약간의 문제인데, 힘을 이해하는 거는 이제 뭐 뉴턴의 제2법칙 힘에 대한 거죠. F는 MA. 그래서 SI 시스템에서는 힘이 derived unit입니다. 그러니까 mass에다가 가속도 곱하면 힘이다. 이렇게 해서 SI unit 하는 데는 아무 상관없어요. 그래서 SI unit는 그냥 계산하면 됩니다. 그런데 British unit 쓰는 사람, English 공학 단위, 영국 공학 단위 이게 쓰는 사람, 미국이죠, 미국. 미국만 아니면 다 SI unit로 통합, 이제 통일이 세계에서 System International에서 이렇게 하자고 그랬는데 안 하는 사람들은 누구겠어요? 힘센 사람이죠, 힘센 사람. 다른 나라들이 다 하자는데 안 하고 버틸 수 있으면 힘센 나라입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뭐 어떻게 미국 돈을 벌어와야 되니까 우리 미국 사람들하고 커뮤니케이션 해야 되는데 미국, 영국 공학 시스템에서는 힘이 새로운 차원입니다. SI 시스템에서는 길이, 뭐죠? 시간, 뭐, 질량, mass 이런 거 일곱 개인가 그것만 새로운 차원인데 영국에서는 엉뚱하게 pound force라는 거 그냥 차원으로 했어요. 그러니까 SI 시스템에서는 힘은 뉴턴은 킬로그램 곱하기 가속도 meter per sec square 곱하면 그냥 끝나는데 얘는 pound force라는 게 따로 있으니까 뉴턴의 법칙 그냥 적으면 파운드, 그러니까 질량 파운드, 이거는 feet per sec square 곱해도 그럼 pound feet per sec square라는데 여기 1 pound force가 나오니까 그 안에 그 우리가 싫어하는 GC라는 conversion factor가 항상 들어갑니다. 그래서 English unit로 계산할 때는 이 GC라는 애를 잊어먹지 않고 계산해야 되는데 요즘 뭐 손으로 계산하는 사람 없으니까 컴퓨터가 알아서 다 conversion 해줍니다. 그래서 그냥 영국 공학 단위계 할 때는 pound force가 새로운 차원이다. 그런 제일 중요한 거 온도.
우리가 앞으로 뭐 다 하겠습니다만은 열역학에서 state variable로 쓰는 게 네 개 있습니다. Temperature, pressure, volume, entropy. 이렇게 네 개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이제 뭐 간단히 보면 되는데 temperature는 뭐 간단히 볼 수 있어요. 우리 다 아는 거고. 그래서 절대 뭐 압력이라는 것도 뭐 아는 겁니다. 그래서 단위 면적당 수직으로 가해지는 힘 이렇게 정의가 돼 있고 뭐 이딴 걸로 잰다. 뭐 파스칼의 원리에서 여기에 가해지는 압력은 요 weight 무게를 뭐 요 단면적으로 나눈 거랑 같다. 뭐 그래서 압력을 재는 dead weight gauge 같은 것들이 있고 좀 뭐 여러 가지 그냥 보정돼서 나오는 압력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압력 재는 것도 아무 문제도 없어요. 그런데 압력을 잴 때는 쉬운데 머리로 생각할 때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단위 면적당 힘이니까. 힘은 뭐냐? 힘은 질량에다 가속도 곱한 거니까 자꾸 복잡해지죠. 근데 볼륨은 길이의 삼승. 아주 쉽지요. 생각하기가 너무 쉬워요. 그런데 재기는, 볼륨을 재는 건 어떻게 잽니까? 뭐, 물 같은 거 잴 때는 mass cylinder에서도 재고, 액체는 뭐, 그럭저럭 잴 수 있겠어요. 고체는 조금 어려워지죠. 큰 고체면 뭐 이렇게 길이 다 재고 뭐, 좀 어렵습니다. 기체가 되면은, 기체는 만만치 않아요. 온도랑 압력을, 온도를 고정시키는 건 뭐, 압력을 고정시키는 건, 압력을 고정시키는 거. 대기압이라면 오픈해놓고 재면 되니까 대기압은 별로 어렵지 않지만 나머지 압력은 유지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지만 뭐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될 거는 같아요. 근데 이제 압력이 낮아지면, 압력이 낮아진다는 말은 기체에서 압력이 낮아지면 뭡니까? 부피가 늘어나죠. 요만한 장치에서 재던 게 하고 좀 10분의 1인 장치로 10배로 커지고 100분의 1이면 100배로 커지고 거의 진공에 가깝게 하려면 이 방보다 커지고 재는 거 쉽지 않습니다. 개념은 굉장히 간단한데 길이의 삼승이니까.
그래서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 엔트로피는 생각하기도 싫죠? 엔트로피 나오면, 고전 열역학은 엔트로피 나오면 그냥 덮잖아요, 책을. 더 이상 못하는구나. 그래서 TS, 그러니까 temperature entropy pair에서는 무조건 temperature를 골라야 됩니다. 변수로 할 때. 그건 뭐, 그거 못하면 거기서 열역학은 끝나는 거예요. 못해. 엔트로피를 고르는 순간에 엔트로피가 뭔지도 잘 모르잖아요. 엔트로피란 무엇인가? 그렇게 문제를 내면은 답을 제대로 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뭐 엔트로피가 워낙 개념이 모호하니까 문과 사람들 가지도 다 갖고 와서 사회학적 엔트로피, 무슨 엔트로피, 뭐 엔트로피 왜 그렇게 많아요? 해석이 많고 뭐 많다는 거는 잘 모른다는 뜻입니다. 알면 그냥 심플하게 얘기하면 되는 거지 뭐 이러고 저러고 얘기하는 거는 다 못하는 거예요. 이 고전 열역학에서 여러분들이 챕터 하나가 엔트로피인데 그래서 결국 어쨌다는 거예요. 엔트로피란 무엇인가 얘기를 못합니다. 고전 열역학에서는. 이러고 저러고 이러고 저러고 책을 한 챕터 동안 설명을 했지만 결론은 이렇게 간단하게 못 쓴다. 그게 결론이거든요. 그래서 temperature entropy pair에서는 무조건 엔트로피 temperature를 뽑아야 되는 거고 이제 pressure하고 볼륨 pair에서는 어떤 이게 왜 두 개를 뽑냐면 되게 pure 성분의 degree of freedom이 둘이기 때문에 이제 둘 뽑아서 되게 하는 건데 이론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볼륨이 훨씬 쉽습니다. 볼륨 심플하니까 길이의 삼승. 그래서 이론 열역학 하는 사람들은 temperature volume pair로 일을 합니다. 되게. 따라서 다 아는 거니까 얘기하겠지만 헬름홀츠 에너지 갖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죠. 실험 열역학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은 temperature pressure pair를 갖고 일을 합니다. 왜냐하면 실험으로 볼륨 고정시키고 뭐 이런 게 쉽지가 않으니까. Pressure는 압력계 많고 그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조절도 가능하고 뭐 가능합니다. 그래서 실험하는 사람은 temperature pressure 해서 깁스 에너지 갖고 이제 모든 걸 설명하려고 그러죠. 평형 같은 것도. 그래서 이 네 개 이제 변수 T, S, P, V 그거는 이제 나중에 5장 가서 다시 한번 하겠지만 그 변수고. 그 다음에 이제 일이라는 게 이제 뭐 definition이 DW, FD야. 힘이 길이 방향을 얼마 작용하냐 뭐 이런 건데 이건 다 아는 거죠. 근데 일과 에너지가 같은 거냐 다른 거냐 뭐 이거 갖고 17세기 17세기 말서부터 논쟁을 막 하다가 이제 그걸 정립하신 분이 일과 에너지의 뭐 이렇게 항상 같은 뭐죠? 줄의 뭐 그거. 그래서 일과 에너지가 같은 거라는 거 아는 데까지도 한 100년 정도 dispute가 있었어요. 근데 요새는 다 일이 에너지고 에너지가 일이고 뭐 에너지, 위치 에너지, 운동 에너지 뭐 이런 것 다. 그래서 열도 또 에너지다 하는 그런 것들이 쭉 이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일과 열이 그럼 에너지인데 에너지에 그러면 internal 에너지, 뭐 위치 에너지 이런 거랑 다 같은 거냐? 내용상 같은 거지만 우리가 일과 열이라고 말할 때는 에너지가 움직일 때만 얘기를 합니다. 에너지가 움직일 때만. 움직이는데 일로서 움직이냐 열로서 움직이냐 그러지 가만히 있을 때 쟤가 일이다 그렇게 얘기를 안 해요. 우리가 물이 뭐 얼음으로도 있고 바닷물에도 있고 하늘의 수증기로도 있고 뭐 다 물이라고 그러죠. 근데 비라고 그러는 거는 또는 눈이라고 그러는 거는 떨어질 때만 그 비라고 그러죠. 호수에 고여있는 물을 보고 야 비다 그러지 않잖아요. 그것처럼 기본 체제는 다 에너지인데 에너지가 움직일 때만 일이나 열이라고 그래요. 근데 사실은 우리가 관심 있는 거는 움직일 때 어떻게 움직이냐. 내가 쟤한테 열을 얼만큼 주면 일을 얼만큼 할 건가. 이런 움직이는 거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특별히 에너지 중에서 일하고 열을 따로 끄집어내고 모르는 거는 다 야 이건 뭐 저 안에 있는 거니까 internal 에너지라고 그러자. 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일, 열, 그 다음에 위치 에너지, 운동 에너지, 무슨 에너지 이런 거 다 에너지라고 그러는데 그 에너지가 어떤 양만큼, 어떤 스피드만큼 움직이냐. 그래서 일과 열 또는 스피드를 딸 때는 파워, 레이트라고 그러죠. 이 움직이는 레이트. 이제 그런 거에 관심이 있는 그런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기본 개념들이니까 이제 끝나고.